사실 지난번에 왔을 때는 그 Just the Two of Us 했어요.
Just the two of us.
예.
I see the crystal angels.
I see the crystal raindrops fall and the beauty of it all, and then the sun comes shining through. 이 정도까지.
Make those rainbows in my mind when I think of you sometime, and I wanna spend some time with you.
아, 그럼. 아, 아니, 그만해요, 이제.
Just the two of us. We can make it if we try. Just the two of us. Just the two of us. Just the two of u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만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만하겠습니다.
예.
예.
근데 사실
아, 이게 음악을 들으니까 이게 필이 느껴져서.
네네네. 아,
예.
요즘에는 어, 옛날 노래 자꾸 심취하게 되더라고요.
예.
어,
옛날 노래요?
예, 저 요즘에 이문세 선생님의 그, 아, 광화문 연가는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노래고, 이제 지금도 좋아하지만, 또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네. 광화문 연가? 했던 노래고. 예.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야,
예, 그게 굉장히 좋아요.
아, 많, 쓸 거 많은데, 예.
라일락 꽃향기 맡으면 잊을 수 없는 기억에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우네. 이런 노래.
아.
야.
네, 요즘에 좀 비도 추적추적 내리고 그런 날이 많잖아요.
아, 분위기 있어졌어요, 성민 씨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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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는데요?
<laughs>
못 본 사이에, 한
예.
네.
이틀 못 봤거든요. 못 본 사이에,
<laughs>
예.
남자가 됐네.
아, 남자가 됐나요?
남자가 됐어.
목소리도 굉장히, 예.
예.
아, 계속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차분하게.
네.
어, 근데 우리 라디오 들으신 이고은 씨께서, 이제 저의 이상형은 기타 잘 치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있죠? 이대로 마무리하기에는 뭔가 좀 아쉬워요.
아쉽죠?
예.
그래서 또 다른 걸 준비했습니다.
또 있어요, 있어요. 예.
해바라기 선배님들의,
네.
아, 또 있어요?
예, 그, 행복을 주는 사람
예.
네.
있잖아요.
행복을 주는 사람.
예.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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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내, 내.
준비하는 것만 하세요. 준비한 것만 하세요.
<laughs> 아니, 키, 키를 잡는 게,
네.
아, 키를 예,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예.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예, 이런 노래. 아, 이거 그럼 맛배기로 조금 조금씩만, 예.
아, 성민 씨, 또 있.